ZSUS 십오 점 육 인치 휴대용 모니터는 선명한 천팔십 피 해상도와 에이치디알 텐 지원으로 뛰어난 화질을 제공합니다. IPS 패널과 백칠십팔 도 넓은 시야각으로 어디서나 쾌적한 화면을 즐길 수 있으며 육십 헤르츠 재생률과 에이엠디 FreeSync Pro 기술로 게임 환경도 부드럽습니다. 반사 없는 매트 스크린과 로우 블루 라이트 기능으로 눈의 피로를 줄여 장시간 사용에 적합합니다. 유에스비 Type-C 인터페이스와 내장 스피커를 갖추어 데스크탑, 노트북, 콘솔 게임기 등 다양한 기기와 호환이 뛰어나며 안전한 포장과 가성비 좋은 구성으로 만족도가 높습니다. ANBERNIC RG 나노 레트로 휴대용 게임 콘솔은 작고 가벼운 디자인의 일 점 오사 인치 IPS 스크린을 탑재해 언제 어디서나 편리하게 레트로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 리눅스 운영체제를 기반으로 하며 오천사백오 개의 게임이 포함되어 다양한 게임을 즉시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천오십 밀리암페어시 배터리로 충분한 사용시간을 제공하며 Type-C 인터페이스로 충전과 데이터 전송이 빠르고 편리합니다. 이사공 엑스 이사공 해상도의 화면은 선명한 화질을 자랑하며 영어와 중국어 간체를 지원해 사용하기 쉽습니다. 작지만 강력한 휴대용 게임기인 만큼 복고풍 게임을 좋아하는 사용자들에게 최적화된 제품입니다.